네! 준비는
이건 꼭 갚아드리죠. 이건 필요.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도움이 되었습니다. 놓치지 않아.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앵콜!
이것이 나의 힘이야.
리듬에 맞춰.
모두
이렇게 갑니다.
목표는 정확. 이 마음 받아주세요.
갑니다. 놓치지 않는다고.
이 마음
이건 꼭 갚아드리죠.
이것이 나의 힘이야.
앵콜!
이 마음 받아.
이건 리듬에 맞춰. 정말 감사합니다.
앞에
갑니다.
뭔가
즐거워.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갑니다. 뾰로롱.
만나죠.
놓치지 않아.
천공경.
하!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방금 뭐였어?
만나죠.
거기 있었구나.
천공경.
즐거워. 리듬에 맞춰.
여러분들
이건 감사합니다.
만나. 목표는 정확.
방금 뭐였어?
그대에게 닿기를.
이렇게 갑니다. 방금 뭐였어? 감사합니다.
갑니다. 목표는 정확.
갑니다. 방금 뭐였어?
앞에 혀가
거기 있었구나. 갑니다. 리듬에 맞춰.
정말 그대에게
감사합니다.
약속.
거기 있었구나. 갑니다. 즐거워. 슬슬 클라이맥스로군요.
앞에 이 마음 혀가
정말
도움이
리듬에 맞춰. 놓치.
네, 격을
어쩔 수 갑니다.
괴물이야.
갑니다.
만나자.
놓치지 않는다고.
난다. 그대에게 닿기를. 만나자. 천국의 반짝반짝.
리듬에 맞춰. 이건
만나자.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아.
감사합니다. 이렇게군요.
이 마음.
거기 있었구나.
놓치지 않아. 만나자. 그대에게 닿기를.
모두 함께 앵콜.
괴물이야.
뭐였어?
슬픔은
아직도 노래를 전달하지 못했어요. 왜 이렇게 고마워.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지원 사격 개시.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고마워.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회복 완료. 소중히 써주세요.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지원 사격 개시.
새롭게 가볼까나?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소중히 써주세요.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싱싱해진 것 같아.
지원 사격 개시.
싱싱해진 것 같아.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회복 완료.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이쪽으로. 싱싱해진 것 같아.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다.
지원 사격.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새롭게 가볼까나? 이쪽으로. 고마워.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타겟을 직격.
신속하게.
성공.
포지션 변경.
지원 사격 개시.
고마워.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다.
왜?
타겟을 직격. 성공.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소중히 써주세요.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보급 받아가세요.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지원 사격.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다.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이동하겠다.
소중히 써주세요.
지원 사격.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보급 받아가세요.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타겟을 직격. 성공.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지금으로서는
힘이 솟아오르는걸?
100점 만점!
힘이 솟아오르는걸?
아직 괜찮아요.
걱정할 거 없어.
손님 배웅도
내가 해결한다.
고마워.
걱정할 거 없어. 내가 해결한다.
이 정도는 SRT의 특수대원에게는 식은 죽 먹기지.